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2023년 5월 19일 금요일 롯데 대 SSG 부산 사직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롯데가 박세웅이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박세웅이 6이닝 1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드디어 시즌 첫 승을 달성을 했습니다. 오늘 뭐 박세웅이 6이닝 1실점을 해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지만 오늘은 뭐 1, 2, 3회 초반에는 그래도 조금 괜찮아 보였는데 또 4회에 갑자기 흔들리면서 뭐 6회 내려올 때까지 많이 흔들렸습니다. 어찌됐든 볼넷도 3개를 줬지만 3개를 주고 또 투쓰리 볼카운트 자주 갔습니다. 오늘 뭐 박세웅이 오늘도 148, 뭐 거의 140 후반까지 나오면서 구속은 뭐 나름 괜찮았는데 또 어찌됐든 뭐 공격적인 피칭은 뭐 그나마 괜찮았는데 결정구부터 해서 이런 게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. 어찌됐든 결정구가 부족한 투수들은 어찌됐든 투수리 볼카운트 자주 갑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 때문에 그러냐면 저번에도 내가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잘 아실 거 아닙니까? 결정구 안 되면 카트 시켜버리고 보통 투 스트라이크 되면 직구 변화구 다 노리기 때문에 웬만한 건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카트 시켜버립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제구가 되면 뭐 코너를 시키면 되는데 그런 것도 뭐 어쨌든 간간히 들어가긴 들어가지만 하여튼 오늘도 제가 봤을 때는 박세웅이가 뭐 부활투라, 아까 누가 또 들어와서 부활투라 하던데 그렇게 던져가지고 부활투 이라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하여튼 뭐 그래도 오늘 드디어 시즌 첫 승을 달성해가지고 저도 기분은 좋습니다. 뭐 어찌됐든 뭐 시즌 첫 승을 달성하면 또 1승하고 나면 또 기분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하여튼 뭐 박세웅 다음 등판에 좀 제발 정상 컨디션 언제 돌아올지 하여튼 뭐 저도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뭐 빨리 정상 컨디션이 돌아와가지고 예전에 박세웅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빨리 정상 컨디션 찾아가지고 아시안게임 대표팀에도 뽑혀서 군대 금메달 따서 군대 면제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? 하여튼 박세웅 오늘 시즌 첫 승 축하드리고 하여튼 뭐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. 하여튼 오늘은 롯데가 SSG를 7대5로 잡으면서 1위 탈환을 했습니다. 1위 탈환을 했는데 오늘 뭐 공격부터 말씀드리자면 뭐 8회 말에 무사 1루에서 안치홍 강공 같습니다. 8회 말에 무사 1, 2루 전준우 희생번트 대락했는데 오늘도 여전히 이 문제는 있다 아닙니까? 똑같습니다. 희생번트 사인 났는데 번트 자세 늦게 나오고, 이거는 오늘 SBS 중계인데 이수철 해설위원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번트 사인 나면 빨리 미리 대놔야지. 그렇다고 전준우가 번트 잘 되는 선수도 아니잖아요. 롯데 선수 중에서 번트 잘 되는 많이 없잖아요. 그 이야기를 이수철 해설위원이 똑같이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나는 이거는 그래 이거 타격 코치가 개새끼입니다. 개새끼 진짜. 정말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이해를 못하겠어. 그리고 수비로 보면 8회 초에 2-4 1-3루에서 제가 구승민 투수 교체, 저는 구승민에서 한 타자 더 갔으면 했거든요. 근데 아웃카운트를 잡아가지고 1-4에 잡아가지고 갔으면 했는데 투수를 바꾸더라고. 뭐 투수 교체는 한타 한 파 빠른 것도 좋습니다. 좋은데 누구 올라오냐, 좌타자 올라온다고 추신수가 들어온다고 좌타자 이태현이 올렸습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니까 이태현이는 1군에서 있기 힘듭니다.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건 가지고 뭐 1군에서 어떻게 버틸 겁니까? 결국 올라가지고 초구에 추신수한테 좌전안타 우전안타 맞으면서 1실점하고 바로 교체됐잖아요. 투수 해가지고 대타가 우타자로 대타가 나왔거든요. 좌타자였는데 그래가 교체 김상수가 올라와가지고 막아줬습니다. 그리고 9회 초 그 8회 말에 롯데가 석점을 내면서 4대2에서 석점을 내면서 7대5가 돼가지고 뭐 김원중이는 안 올라와도 된다 이랬는데 안 올라와야 된다 이러면 뭐 다 신정당이 올라왔습니다. 근데 신정당이 오늘 더럽게 안 좋았습니다. 뭐 원래 그래 좋은 투수는 아니지만 최정한테 3런 홈런을 맞고 좌우 3런 홈런 7대5가 돼가지고 오늘 뭐 김원중이가 오늘 좀 쉬었으면 했는데 그래도 뭐 올라가지고 시즌 9세이브 두 타자 상대 실점 없이 잘 막아주면서 시즌 9세이브를 달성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은 뭐 6회에 1-4 1-3루에서 더블 스틸 오늘 도루가 6개입니다. 4개입니다. 4개. 4개도 시키고 하여튼 뭐 오늘 서튼 감독이 어저께도 그렇고 공격에 대해서는 뭐 공격에 할 때는 작전도 잘 내고 정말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좋아진 것 같고 투수 운영, 뭐 투수 운영도 나름 괜찮았는데 어찌됐든 이거는 배영수 코치가 뭐 하고 있지만 어찌됐든 총책임자는 감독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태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굳이 이태현을 올릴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정말 좀 2군에서 더 뭐 어찌됐든 바뀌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태현이는 뭐 2군 내려갈 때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바뀐 게 없습니다. 내가 봤을 때는. 하여튼 그리고 오늘 뭐 아까 이야기다 말았는데 6회 말에 1-4 1-3루에서 지시안타 석대 롯데가 더블 스틸 했습니다. 1루 주자 노진혁이 2루 돌아오면서 3루자 안치홍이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1득점을 하면서 참 이런 짜내기 작전도 잘 내고 하니까 참 좋습니다. 감독이 하지 이런 것도 하면서 이런 작전도 내야죠. 당연히 내면서 가야죠. 가야 되는데 하여튼 뭐 쭉 계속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도 전체적인 면에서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오늘 SSG는 무사 2, 3루 됐을 때 안 하잖아요. 4회 초인데 무사 2, 3루 전진수비 안 하잖아요. 서튼은 전진수비 합니다. 뭐 삼진 잡고 해가지고 점수는 내주지 않았지만 초반에는 있잖아요. 그때 롯데가 2대1로 이기고 있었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순철 해설위원 이야기를 했습니다. 초반이고 초중반이고 2대1로 이기고 있는데 굳이 전진수비를 해야 되냐. 그런 식으로 뭐 대놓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2대1로 이기고 있는데 1사 2, 3루에 굳이 전진수비할 이유 없습니다. 한 점 내주고 동점 가면서 가는 거지. 전진수비가 위험하잖아요. 잘 맞았다고 웬만하면 안 탑니다. 정면으로 안 가는 이상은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말 안 바뀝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이건 하루 이틀 제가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안 바뀝니다. 하여튼 오늘도 뭐 서튼 감독, 코치 감독들이 오늘도 잘해줬습니다. 잘해주면서 오늘 경기 정말 뭐 7대5로 이겼지만 뭐 정말 박빙이다 이런 건 아닙니다. 여유있게 이겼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신영대에 올라서 홈런 맞았지만 여유있게 이겼다고 보시면 됩니다. 코치 감독도 뭐 이틀 연속 잘해주는데 하여튼 뭐 쭉 이렇게 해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하여튼 뭐 내일은 롯데가 스트렐리고 SSG는 김광현입니다. 김광현이가 올라오는데 그래도 투수 무게는 김광현이가 훨씬 높죠. 높으니까 내일은 어떻게 될지. 그래도 뭐 롯데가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오늘 롯데 대 SSG 부산 사직구장 경기 롯데가 SSG한테 7대5로 승리하면서 1위를 탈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